결혼한 지 일 년, 저는 이제 신혼부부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상황에 서 있습니다. 남편은 연봉 일억, 저는 육천. 초반부터 남편은 제가 일을 그만두지 않는 이상 생활비를 줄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. 전셋집은 남편이 마련했고 저는 현금 예단을 했죠. 혼수는 반반이었습니다. 그런데 돈을 합치자고 해도 절대 싫다며 거절. 결국 생활용품이나 식료품은 제 돈으로 사는 게 당연해졌습니다. 밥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제가 요리하고 나머지는 배달이나 외식. 요리할 땐 제가 장본 걸로 하고 외식비는 남편이 냅니다. 아침은 꼭 먹어야 하는 저는 남편 것까지 간단히 챙겨주죠. 청소는 칠십 퍼센트가 제 몫, 남편은 가끔 분리수거나 하고 대부분 집에서 게임만 합니다. 여가 시간도 저는 운동, 근거리 여행, 축제, 남편은 무조건 게임, 술. 평일엔 퇴근하고 자정까지 게임, 주말이면 술 마시러 나가 새벽에 들어옵니다. 저랑 보내는 시간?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부부관계는 없습니다. 산부인과 검진 때 없던 성병균이 나왔거든요. 남편에게 병원 가서 검사받으라 했더니 하기 싫다며 버티더군요. 결국 저는 감염이 무서워서 부부관계를 끊었습니다. 연애 때는 손도 잘 잡던 사람이 요즘은 길 걸을 때 혼자 쭉 걸어가고 저 멀리서 같이 가 라고 부릅니다. 그러다 두 번이나 다른 여자와 연락하는 걸 발견했습니다. 첫 번째는 직장 동료. 여자가 나 예쁘지 않냐? 라고 묻고 남편은 장난스럽게 받는 대화. 점심 같이 먹자는 얘기까지 오가더군요. 두 번째는 게임하는 여자. 올해 초부터 매일같이 게임 얘기를 주고받았습니다. 그저 로그인 시간만 묻는 줄 알았는데 점점 일상 얘기까지. 그쪽 할 일 있으니 소주 한잔 하자라는 남편의 메시지를 보고 그날이 제가 친정 식구들이랑 여행 간 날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남편은 시댁에 자고 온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휴가까지 내놨더군요. 둘이 만난 증거는 없지만 직감적으로 이미 선을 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여자는 이혼녀의 싱글맘. 남편이 보여준 프사 속엔 아이 사진이 있었죠. 그런데 제가 의심하니 남편은 오히려 저를 의심 많은 여자 취급했습니다. 밤중에 그 여자랑 통화한 적도 있었는데 그 여자가 저를 욕했고 남편은 그걸 받아주고 있었습니다. 남편이 저에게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. 넌 술자리 못 가게 하고 성격이 지랄 맞고 게임 못하게 잔소리하는 사람이고 말투가 재수없고 밥도 안 한다. 그리고 혼자 사는 게 더 편하다. 결국 못 받아들이겠으면 이혼하랍니다. 결혼 사진도 지우고 웨딩링도 빼버렸죠. 그래서 저는 이혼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결혼을 끝내기 전에 남편이 저지른 모든 무례와 배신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습니다. 저는 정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연애 때의 다정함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서로의 시간 속에서 남남이 되어버린 기분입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